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는 친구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나 응원의 한마디.
응원의 한마디보다 그냥 열심히 해서 취업을 하는 게 가장 좋다고 얘기해주고 싶습니다. 아, 네. 저는 이제 요거추랑 주경야닭 현재 두 개 운영하고 있고, 군산대학교 졸업해서 창업하고 있는 이제 올해 29인 네, 고남주라고 합니다. 이제 요거추를 처음 이제 군산대학교 창업 동아리로 시작해서 지금은 이제 사업자를 낸 건 3년이고, 그 전에 이제 푸드트럭이나 이런 걸로 운영까지 한 거 하면 총 한 5년 정도 네, 지금 하고 있는 거네요. 요거추 같은 경우는 저희 원래 집이 목장을 해서 이제 그 원유를 가져다가 유제품 관련된 디저트를 만들자 라고 해서 처음 이제 창업 동아리를 만든 게 요거추고, 이제 그게 또 우연히 기회가 좋게 이제 푸드트럭, 학교에서 지원해주는 푸드트럭이랑 좀 연계가 돼서 처음에 한 1년 좀 넘게 그걸로 이제 영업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 그 당시엔 또 뭐 백종원의 푸드트럭이라든지 해서 푸드트럭에 대한 그것도 굉장히 좀 활성화가 많이 돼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걸로 한 1년, 1년 반 정도 영업을 하다가, 아, 이거 가지고는 좀 이제 규제나 이런 것 때문에 좀 힘들겠다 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이제 요거추는 처음 매장을 이제 내게 된 거죠. 창업을 하게 된 배경은 사실은 이제 대학 생활을 하면서 누구나 좀 고민을 많이 하잖아요. 학과 생활을 하면서. 저도 그래가지고 이제 우연찮게 좀 일본 유학을 가게 됐고, 거기서 이제 좀 생계를 좀 유지하려고 이제 요식업 쪽에서 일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 주방 일이라던가 이런 거. 거기에서 일을 하면서 좀 느낀 게 많았죠. 이제 음식을, 그러니까 저도 공대 출신인데 공대 이제 수업보다 이제 누구한테 이제 음식 만들어주고 이런 거에 대한 좀 기쁨? 그러니까 안 해봤던 일에 대해서 좀 많이 느끼게 돼서 이제 그 이후에 학교 와서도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런 생각하다가 이제 조그맣게 창업 동아리 만들어서 그게 조금 조금씩 발전하다 보니까 이제 하다 보니까 좀, 예, 거기까지 좀 와 있던 것 같아요. 지금도 그렇고. 저 찾아와주는 손님이나 이제 음식 드시고 이제 맛있어 주셨던 분들, 그리고 이제 다시 찾아주시는 분들, 이제 그런 분들, 그러니까 초창기에 푸드트럭으로 영업할 때는 이제 매장이 있는 것처럼 위치도 확실하지 않고 이게 좀 돌아다니면서 해야 되고 좀 불안한 부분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그 꼬박꼬박 찾아와 주시는 손님들, 뭐 많진 않았지만 이제 그런 분들이 좀 열심히 할 수 있게 해줬던 게 아닌가 싶네요. 응원의 한마디보다 그냥 열심히 해서 취업을 하는 게 가장 좋다고 얘기해주고 싶습니다. 왜냐면 아무리 그래도 주변에 이렇게 취업해가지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 보면은 어떻게, 그러니까 진짜 정말 힘든 직장이어도 주말에 하루 이틀은 여유를 가지고 사시거든요. 근데 자영업을 실제로 해보면 주말이라는 개념은 없어진 지 오래고, 자기 시간도 이제 거의 억지로 쥐어짜서 내야 되는 수준이거든요. 근데 정말 안 좋은 직장인 경우엔 좀 예외일 수 있겠지만 그래도 주변에 일반적인 직장을 다닐 때는 받는 금액은 좀 적을 수 있지만 적어도 이제 자기의 개인 취미생활이나 해야 될 활동들을 좀 어느 정도 하면서 살 수 있거든요. 이제 뭐 본인의 선택이긴 한데 웬만하면 이제 직장을 다니면서 꾸준히 자기 경력이나 실력을 쌓고 그 이후에 창업하는 것도 괜찮고, 반대로 창업을 도전해 볼 거면 정말 학생 때처럼 좀 이른 나이에 한번 도전해보고 그 경험으로 이제 또 좋은 곳에 취직하거나 이런 경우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앞에 하건 뒤에 하건 창업이나 취업해보는 거 자체가 따로따로 둘 게 아니고 그냥 하나로 묶여있는 그 경험일 뿐이라고 생각되네요. 네. 뭐 저도 졸업한 지 얼마 안 되고 뭐 학생 시절을 좀 오래 보냈거든요. 거의 학교를 10년 가까이 다녔으니까 뭐 이것저것 휴학이니 유학이니 해가지고 이제 그런 관점들을 봤을 때는 저뿐만 아니고 다른 학생들 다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데 뭐 잘 안 되는 부분들도 있고 좀 힘든 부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열심히 하다 보면 좀 다들 잘 풀릴 것 같으니까 누구든지 열심히 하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